수술한 의사들은 자기가 이 수술한 거가 다 잘 됐다고 얘기하지, 이 환자들은 이 그 느낀 대로 얘기하기 때문에 대부분 환자들 얘기가 맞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그죠?
그쵸.
그래서 그 수술한 의사 선생님이 아무리 수술을 잘 됐다고 해도 실제로 뭐 수술 후 엠알아이를 보면 피가 차 있다던가 디스크가 좀 남아 있다던가 신경 감압이 뭐 덜, 그 덜 됐다던가 이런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죠.
네. 아,
그죠? 그래서, 그래서 허리를 핀 상태에서, 그죠?
어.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요. 그죠? 예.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낭만닥터 최선종이 간다의 최사부를 모셨습니다. 후!
낭만닥터 최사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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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원장님 말고는 조회수가 <laughs> 나오지 않아서.
예. 예, 오늘 이게 병원에 되게 이렇게 예쁜 곳이 있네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십이월에 크리스마스도 찾아오고 환자분들이 보시고 조금 더 힐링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조금 테라스를 이쁘게 꾸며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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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에 이렇게 예쁜 공간이 있다는 게 놀랍습니다. 예, 뭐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고요.
<laughs> 더, 네네.
예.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 오늘은 아무래도 저희 병원이 척추 수술을 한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치료도 진행하고 수술도 하다 보니 척추에 관련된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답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제한적이다 보니 척추 전공 전문의 최사부님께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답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척추 수술을 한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위주로 제가 물어보고 이제 최사부님께서 답변을 해주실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최사부의 솔루션. <laughs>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척추 수술 또는 시술을 받았는데도 왜 이렇게 통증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그 저기 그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물어보는 거죠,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외래에서도 시술해야 된다, 수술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시술했는데 안 나아서 결국 수술하더라, 또는 수술했는데 안 낫더라, 더 아파졌더라, 뭐 친구가 했는데 그렇더라, 그래서 수술하기가 싫다, 뭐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시거든요.
네. 음, 어.
사실은 이제 거기에 좀 연장 현상인 것 같은데요.
네네.
시술했는데 안 낫는다, 또는 수술했는데 안 낫는다, 또는 시술했는데 더 심해졌다, 또는 수술했는데 더 심해졌다고 하면 첫 번째로 시술이나 수술이 잘못됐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음, 아,
실제로 보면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진짜 이 시술이 충분히 도움이 되겠다라고 해서 시술을 아주 잘하면 대부분 좋아집니다. 예, 물론 이제 시술하고 다음날 좋아지시는 분도 있고요.
음,
한 일, 이 주 걸리시는 분도 있지만 통상 한 육 주 정도 보면 대부분 좋아집니다. 예, 그래서, 어, 시술이 잘 되면 사실은 굉장히 수술한 것만큼 효과가 좋고요.
음,
그리고 이제 시술하는 목적이 저는 환자들한테 빨리 잘 낫게 하는 거라고 얘기하죠.
어,
시술 받고 빨리 그리고 잘 나으면 시술이 잘 된 거고요.
사실은 이제 빨리 낫지 않고 그다음에 잘 낫지 않으면 사실은 시술이 이게 잘 된 거라고 보기가 힘들죠. 그래서 시술이 잘 되기 위해서는 이 의사가 정확하게 진단도 해주고 시술이 충분히 도움이 되겠다라는 전제하에서 환자랑 잘 상의해서 하, 하셔야 되고요. 시술할 때도 굉장히 좀 좋은 그런 기술을 가지고 좋은 테크닉으로 잘한다면 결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수술은 시술보다 훨씬 더 이 그 테크닉이 더 많이 들어가야 되고, 이걸 이제 수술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죠?
그쵸. 네.
예, 대부분 심하기 때문에 수술을 하는 거거든요.
네.
질병 자체가 더 심하기 때문에 당연히 시술보다는 수술의 결과가 안 좋을 수 있죠. 그러니까 별로 안 심하니까 시술만 하면 좋아지는 거고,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수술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처음부터 이제 수술 대상이 되는 환자들은 병의 중증도가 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좋아지는데 시간도 필요하고 그렇겠죠. 근데 수술도 역시 굉장히 경험 많은 의사가 굉장히 좋은 방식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은 결과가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좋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사실은 시술이나 수술해서 잘 안 낫는다, 안 좋아진다 그러면 이 이제 시술이나 수술이 좀 잘못되지 않았을까를 의심할 필요가 있고요.
음. 아.
두 번째로는 한국 사람들이 다 성격이 급하거든요. 항상 시간의 법칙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항상 우리가 감기만 걸려도 이제 좋아지는데 한 삼 일에서 오 일, 한 일주일 정도 걸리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조금 좋아지는 시간이 필요하죠. 그죠? 한국 사람들은 다음날 다 나아야 되는 줄 알, 알거든요.
네.
그런 두 가지가 아마 그 요소를 잘 고려를 하면 정확한 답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요. 어, 저리지는 않았는데 수술하고 이제 좀 저려요. 언제 좋아지나요? 이런 질문도 있으셨어요.
디스크나 협착증이 신경을 꽉 누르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런데 증상이 없는 경우, 디스크에서 신경이 눌리고 협착증이 굉장히 심한데 저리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면 더 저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수술을 하다 보면 뼈도 제거하고 인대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신경도 넓혀줄 때 신경이 자극을 받거든요.
아,
그래서 엠알아이에서 디스크가 심하거나 협착증이 심한데 증상이 별로 없는 경우에는 오히려 그 수술을 하게 되면 오히려 더 환자가 더 아파졌다고 하고 없던 마비가 생기기 때문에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아, 아,
그런 경우에는요.
아,
그래서 두 번째는 이제 그 시술 같은 경우에 그 아마 시술하다가 이제 신경을 자극을 받아서 아픈 거죠.
네.
그죠? 그래서 시술하기 전에는 별로 안 저렸는데 뭐 시술하고 나서는 저리다. 그럼 이제 신경이 시술하다가 자극을 받은 거죠. 그래서 항상 환자들한테 얘기할 때는 이 다리 저림, 그 방사통이 없는 경우는 시술이든 수술이든 가능한 좀 하지 않는 게 사실은 정답이고요.
네. 네. 아,
그 다음에 다른 여러 가지 허리가 너무 아프다, 다리는 안 저린데 허리가 너무 아프다, 이 그런 경우에는 이제 수술 말고 이제 시술을 하게 되는데, 환자들한테는 다리는 일시적으로 조금 저릴 수 있다, 미리 사전에 잘 설명을 뭐 드리고 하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어, 수술, 그러니까 몸이 나아지려고 수술을 했는데 오히려 저려버리면 더 안 좋으니까 이제 충분한 이제 전문의, 의사 선생님, 최사부님과 상의를 하고 진행을 하는 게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저희 자녀 통증은 언제 다 없어질까요? 이런 질문도 있으셨어요.
근데 잔통이잖아요. 보통 이제 수술을 하게 될 때는 다리가 터질 듯이 아프고, 그 다음에 다리에 힘도 빠지고 감각이 없고, 그리고 대부분은 이제 시술을 받고 호전이 되지 않는 경우에 사실은 하게 되죠.
네. 아, 네.
그죠? 그래서 수술을 받고 싶어서 받는 사람은 없어요. 그죠?
그쵸.
너무너무 아프고 해야만 되는 상황에서 사실은 하게 되는데, 사실 이제 굉장히 많이 아플 때, 어, 이제 그 미세 침습 수술, 요즘에는 이제 내시경으로 많이 하죠.
맞아요.
구멍 뚫어서 해서 디스크를 잘 제거하고 신경을 잘 넓혀주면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사실 좋아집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아침에 뭐 걷지도 못했던 분이 수술하고 나면은 바로 걷기도 하고요. 너무 아파서 휠체어만 타고 오신 분이 수술하고 나서 그냥 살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도 잔통은 남거든요.
음.
그래서 신경이 손상됐기 때문에 통증이 있는 거고요.
아.
그다음 디스크를 제거하고 또는 그 신경 감압을 잘해서 극심한 통증은 없어져도 잔통, 그죠?
네. 그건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
신경 손상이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보통 그 기간을 우리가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잡고 있어요.
아. 아, 네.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시술 같은 거 하고 나서는 환자들한테 한 일, 이 주 정도, 길면 육 주 정도 걸리면은 좋아질 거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네. 네. 음. 네.
수술 같은 경우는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면 나머지 잔통도 거의 다 없어질 거다. 예, 이렇게 뭐 설명을 사실은 뭐 드리고 있어요.
없어진다.
그래서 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건 좀 팁인데요.
네.
저의 경험이기도 하고 논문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 시술이든 수술이든 하고 다음날 증상이 오십 퍼센트 이상 좋아지는 그룹은 결국은 시간만 지나면은 대부분 잔통이 다 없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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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리고 일주일 안에 증상이 굉장히 많이 호전되는 그룹은 대부분 잔통 없이 후유증 없이 주로 갑니다. 근데 뭐, 뭐 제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제 다른 병원에서 수술했는데 한 달이 돼도 낫지 않는다.
아. 네. 네.
그죠? 그러면 이제 의사 선생님은 수술이 잘 됐기 때문에 버티면 좋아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네.
사실은 한 달 이상 지났는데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으면 사실은 기다려서 좋아질 확률이 사실은 많지는 않아요. 그죠? 근데 그런 경우에는 뭐 디스크가 남아있다던가 수술이 좀 잘못됐다던가 뭐 이럴 가능성이 사실은 많죠.
아. 네.
그죠? 근데 본능적으로 수술한 의사들은 자기가 이 수술한 거가 다 잘 됐다고 얘기하지, 뭐 디스크가 남았다 아니면 감압이 좀 덜 됐다 이렇게 얘기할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음. 음. 그쵸. 맞아요.
그리고 이 환자들은 이 그 느낀 대로 얘기하기 때문에 대부분 환자들 얘기가 맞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그쵸.
그래서 사실은 뭐 수술했는데 더 아파요.
또는 한 달이 됐는데 전혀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다, 이런 경우는 그 수술한 의사 선생님이 아무리 수술을 잘 됐다고 해도 실제로 뭐 수술 후 엠알아이를 보면 피가 차 있다던가 디스크가 좀 남아 있다던가 신경 감압이 뭐 덜, 그 덜 됐다던가 이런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있죠.
음. 네. 아.
그죠? 그래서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지 좋아진다.
어.
그러니까 시간의 법칙을 무시할 수는 없다, 이런 거고, 뭐 하루나 이틀 사이, 특히 일주일 안에 증상이 많이 좋아지면 사실 남은 잔통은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 한 육 주 정도 안에 거의 다 없어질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없어진다. 음. 어, 네, 알겠습니다.
예.
방금 수-, 최사부님께서 너무 속 시원하게 후련하게 다 <laughs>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이제 네 번째 질문인데요. 척추 수술 환자는 이제 상자 같은 거나 무거운 거를 옮길 때 어떻게 옮겨야 되는지도 질문을 주셨어요. 한번 피디님 상황 재현 위해서 도와주실 수 있나요?
예, 꼭 뭐 수술한 환자만 뭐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
네. 네, 네, 네.
수술한 환자들은 좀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렇지 않더라도 평소에 허리가 많이 아프시거나 허리가 아파서 뭐 시술 같은 거를 받았던 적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도 다 해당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해당되는, 어,
그 제가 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사실 이제 디스크 손상은 허리를 숙이고 쪼그리고 앉고 양반다리로 앉고 허리를 숙여서 무거운 거를 들 때 주로 생기기 때문에 아마 허리를 숙여서 상자를 듣는 행위 자체는 뭐 디스크 손상이나 재발의 위험성이 굉장히 많죠.
가장, 네.
그래서 사실은 허리를 숙여서 상자를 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하지 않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꼭 들어야 되는 경우에는 적어도 이런 원칙을 좀 지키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죠.
네. 음, 네네.
그죠? 그래서 가능하면 들지 마라. 두 번째는 예, 들게 되는 경우에는 이런 원칙을 지켜라, 이렇게 되는 거죠.
최대한, 네.
그래서 우리 한번 피, 피디님 한번 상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예. 그죠? 보통 이렇게 허리를 숙여서 상자를 들게 되는데요. 사실은 이 장미란 선수처럼 하라고 얘기하거든요. 이제 장미란 선수가 이 전성기 때 역기를 딱 들 때는 자기 체중의 몇 배를 드는데, 그 장미란 선수가 보면 개구리 같이 딱 앉아갖고 허리를 핀 상태로 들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들지 않으셨으면 아마 장미란 선수가 아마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아마 하반신 마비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상자를 들 때는 나는 개구리다, 나는 장미란 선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요. 자, 그 상자는 이 가능한 자기 몸에 가까울수록 좋아요. 그죠? 그래서 최대한 몸에 붙이시고요. 다리는 최대한 많이 벌리세요. 그죠? 다리를 더, 더 벌리세요. 쩍벌남처럼요. 그리고 등은 최대한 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대로, 그대로 쭉 앉으세요. 그죠? 쭉 앉으세요. 그죠? 됐나요? 그래서 허리를 핀 상태에서, 그죠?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요. 그죠? 예. 그리고 다시 한번 놔볼게요. 그죠? 엉덩이를 뒤로 쭉 빼서, 그죠? 개구리처럼. 됐나요? 허리를 네. 펴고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예? 이렇게 들으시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하나 더 요령을 말씀드리면 다시 한번 앉아볼게요. 그죠? 여기서 발 뒤꿈치를 조금 들어보세요. 발, 발 뒤꿈치, 그죠? 발꿈치를 들어서 한번 이렇게 들어볼게요. 그러면 훨씬, 훨씬 쉬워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이, 이 요령은 상자를 최대한 가슴에 붙이고 다리를 벌리고 개구리처럼 가슴은 활짝 펴고, 그죠? 그리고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그 상자를 들고 내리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자, 다시 한번 내려오겠습니다. 그죠? 이르, 그죠? 예. 예. 그죠? 그래서, 예. 평소에 제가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뒤꿈치 들기를 조금 많이 해주시면, 그죠? 이 자연스럽게 이제 종아리 근육이 좋아서 뒤꿈치가 들게 되기 때문에 허리를 많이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